훈하! 오늘은 확장팩 이 탄 스노우 해저드 까보겠습니다. 한글판은 아직 출시가 되지 않았고요. 일판 버전입니다. 클레이 버스트와 함께 출시를 했고요. 클레이 버스트보다는 조금 인기가 떨어지는 박스입니다. 앞에 메인 pokemon 파오젠이 그려져 있습니다. 요 박스의 메인 카드 중에 하나고요. Trainer's Support 같은 경우는 그루샤를 뽑아야 됩니다. 바로 까보겠습니다. 한 팩씩 까보겠습니다. 한글판은 아마 다음 달에 나오지 않을까란 예상을 해봅니다. 노고고치, 노고치에서 진화한 노고고치. 홀로카드 떴네요. 눈소랑 홀로카드. 남캐 피나. 떴습니다. 에이알 카드 떴네요. 그프리 에이알입니다. 떴습니다. 야도킹 이엑스입니다. 눈을 째려보고 있습니다. 야돈에서 진화한 야도킹 이엑스. 그루샤. 요게 에스에이알로 떠야 됩니다. 남캐입니다. 역캐 같은데 남캐라는 거. 야돈 꼬지모. 홀로카드입니다. 드닐 레이브. 공룡처럼 생긴 포켓몬입니다. 홀로카드.
낚싯대. 대왕끼리동 이엑스입니다. 거대한 코끼리죠. 에이알 떴네요. 꼬지모 에이알입니다. 나무인 것처럼 옆에 나무 옆에 있습니다. 꼬지모. 빈큐보 얼음팽수. 에스알 떴네요. 총지엔 이엑스 에스알 떴습니다. 아쉽네요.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자, 더 이상 좋은 카드가 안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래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일 판은 에스알 카드 두 장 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렁이처럼 생겼죠. 꿈트렁 홀로 카드. 꽝. 킬라플로르 꽃 포켓몬이죠. 쇠똥구리 떴네요. 베라카스입니다. 쇠똥구리 포켓몬. 쇠똥구리죠. 요거 진화해서 요렇게 됩니다. 떴습니다. 십이꼬 이엑스입니다.
얼음펭수, 우라코레, 게을킹입니다. 고릴라, 가비루사, 물고기, 홀로카드, 그루샤 떴습니다. 파오젠 이엑스입니다. 메인 pokemon이죠. 요 박스의 메인 pokemon입니다. 파오젠 이엑스. 비나방. 에이알 떴습니다. 얼음펭수, 얼음펭귄, 빙큐버 에이알입니다. 귀엽네요. 자, 빙큐버 한 마리가 지금 냉장고에 박혀 있습니다. 얼음. Last pack. 핵망 박스였습니다. 끝!